안녕하세요. 무소과금으로 드래곤에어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 헐키덜키입니다. 다들 요정의 복도 깨고 계신가요? 아니면 어딘가 특정한 곳에서 멈춰 있나요? 제가 전 영상에서 요정의 복도에서 어, 이런 캐릭터를 쓰거나 아니면 이제 기절 세트를 쓰면은 좋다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 저도 그 이후로 좀 막혀 있었던 층들이 있었는데 음, 스펙업도 좀 하고 템도 바뀌고 렙업도 하고 다시 도전하니까 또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공부를 하다가 음, 좋은 팀 그리고 이제 좋은 구성원들을 제가 이제 찾게 돼가지고 그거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 기준으로 영상 찍는 날 팔월 십일 기준으로 삼백 층을 깼어요. 저희 서버는 깬 사람들이 저도 도착하고 보니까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아, 다들 많이 막혀 있겠구나. 그래서 저도 한번 영상으로 팁 공유 좀 해볼게요. 이제 그 오, 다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떤 캐릭터들을 썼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뭘 썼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음, 기본적으로 제가 썼던 팟은 음, 이 팟이었어요. 그래서 아이스, 일단 얼음 팟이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얼음 팟을 계속 썼고, 어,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었던 요 기절 세트, 기절 세트를 계속 꾸준히 썼고, 요 로, 로세니아는 기절 세트를 썼고, 어, 파밍을 해가지고 이런 걸 얻었죠. 그 장착자 현재 정확도의 삼백 퍼센트만큼 추가 공격력을 획득한다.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확도가 높은 상태에서 이걸 껴주면은 딜이 많이 오른다. 그래서 이걸 꼈고, 로세니아한테 항상 요 마녀의 잔류물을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하비타르가 있어서 하비타르를 쓰는데 뭐 전무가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있는 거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딜러로 이제 얘를 기용을 하고 있어요. 로위나라는 친구인데요. 로위나도 제가 딱히 좋은 템이 없어서 이제 오공이 거 있잖아요. 오공이 우리 다 공짜로 받았잖아요. 치확이 필요해서 제가 오공이 유물을 좀 쓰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치확 팔십에 치명타 데미지 이백, 얘도 팔십팔에 이백이십사, 치명타 딜러죠. 되게 세게 맞춰놨습니다. 나머지들 거는 뭐 대단한 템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방어 감소 상태인 상태에서 데미지 더 증가하는 거, 요거 좋죠.
그리고 같은 계열의 아군당 공격력 증가하는 거, 제가 여기 보면 다 얼음팟이기 때문에 이게 좀 잘 적용이 됐을 겁니다. 그리고 하비타르는 사실 얘가 끼고 있는 거 껴줘도 되긴 하는데 안 껴줘도 세길래 그냥 요거 껴줬습니다. 그리고 하비타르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육성해가지고 승화해가지고 보시면 냉기 원소 십이 퍼센트 더 들어가 있잖아요. 이제 이런 걸로 해서 딜을 좀 올려놓은 상태고, 어, 이 파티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싸워요. 그러면은 탱 앞에 있고 얘네들 배치는 이제 중간중간마다 제가 바꾸기는 하는데, 기본적으로 이렇게 싸우다가 이제 로세니아가 반각 걸고, 그 다음에 로이나, 로위나가 때리고, 그 다음에 하비타르가 따, 때리고 이런 상황인데, 얘 같은 경우는 바니아라 같은 경우는 제가 오토에서 오토를 꺼요. 얘 궁 오토를 꺼요. 왜냐면 얘 궁이 뭐냐면은 어, 목표의 궁극 스킬 재충전 진행도를 감소하거든요. 이게 만약에 얘가 한 구십구 퍼센트까지 차 있는 상태에서 적편이 궁극이 거의 다 차가지고 쓰기 직전에 얘를 제가 수동으로 컨트롤해서 걔한테 한 명한테 쏘잖아요. 그럼 걔 궁극이 다시 영이 돼요. 그러니까 그 보통 한 스테이지마다 되게 음, 해로운 친구가 한 명, 두 명 정도 있거든요. 대부분 한 명 있는데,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음, 저는 보, 보니까 사기캐 같은 거는 없네요. 근데 이제 아 이런 애들? 이런 애들 얘 만나봤었는데, 타마르? 뭐 우, 나한테 스턴 넣고 하는 애들, 공, 공깍 넣을 수 있는 애들, 제 딜을 깎을 수 있는 애들, 아니면은 그 근접 영웅들 중에 뭐 주위에 스턴 많이 넣는다라든지, 아니면은 아 지금 기억이 안 나는 캐릭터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있어요. 그 얼음 얼음 서포터인데 걔가 궁을 쓰면 우리 궁이 다 깎이고 유혹당하고 그런 게 있어요. 다들 당해 보셨을 거예요. 저는 그 친구 보이면은 바니아라로 걔 궁 못 쓰게 항상 합니다. 그렇게 궁 한번 못 쓰게 하고 서리 딜러들이 한번 로테이션 돌리고 하면 대부분 죽어요. 보시면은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? 그 할 때 이렇게 저는 꺼놓고
Accept your fate.
수동을 좀 해야 될 때가 있죠.
Frost and snow, heed my call.
그리고 얘만 이렇게 아 얘한테 딱뿅 쏘는 느낌으로 하는데, 지금 보시면은 로세니아랑 로세니아랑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자, 로세니아랑 얘도 이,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여기 안에 애들이 다 없을 때가 위험해요. 그리고 왜냐, 한 방에 다 죽여야 되니까. 로세니아도 요 범위 안에 다 안 들어가면은 스턴도 못 넣고 딜도 안 박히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 쓸 수 있는 친구가 누구냐면은 얘가 정말 꿀이었어요. 가드누스라는 애였는데 에픽이거든요. 얘거든요. 얘도 진짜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어, 위험한 애가 없다 그럴 때는 얘를 빼고 이렇게 썼거든요. 그럼 얘 스킬이 뭐냐? 이게 밀치는 스킬이 있어요. 밀어내기. 요 세 칸에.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배치를 해요. 그리고 음, 시작을 해요. 근데 로세니아로 한꺼번에 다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쳐봐요. 그런 상황에서는 얘가 이렇게 밀치잖아요. 그러면 애들이, 아, 여기선 안 보이지만 애들이 다 뭉쳐요. 그러면은 그 위에다 이렇게 쏘면 돼요. 그러면 얘도 그 위에 쏘고 얘도 그 위에 쏘고, 그러면 대부분 다 죽어요. 아니면 로테이션 한, 한두 번 더 죽이, 돌면 돼요. 그 와중에 기절세 때문에 스턴도 많이 당해가지고 쟤네 궁도 못 쓰고 나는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그런 상황이 연출이 좀 자주 되더라고요. 그리고 가드누스라는 애 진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고, 가드누스 덕분에 애들을 뭉쳐놓을 수 있어요. 이거를 애매하게 포지션이 넓게 모여 있으면은 서리 딜러들이 특히 로세니아랑 로이나가 한 번에 애들 다 못 때리니까 가드누스로 모아놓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도 자주 썼어요.
Rest assured, I will protect our
예. 음, 그냥 뭘 해도 많이 아픈 판이다. 그 판은 얘, 얘 펠로시아 넣고 깼었고요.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, 요 셋은 거의 그냥 맨날 딜러로서 한 반에 빨리 죽여버린다라는 마인드로 썼고, 어쩔 수 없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가 죽을 것 같다 그러면은 얘를 넣고, 그 다음에 한 명만 조지면 된다 그러면은 얘를 넣고, 그 다음에 애들이 뭉쳐서 뭉쳐서 때려야 된다 그러면 가드누스 깨고 때리, 넣고 깨고, 음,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
I will protect our companion. Party.
그리고 그거 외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실패하는 판들 보면은 어떤 애 궁이 제일 위험한가 이런 거 위주로 좀 많이 보면서 어, 쟤는 죽어도 있으면 안 돼, 쟤는 궁을 절대 쓰면 안 돼 하는 애로 바니아라로 죽이고, 전체적으로 아프다, 어, 그럼 펠로시아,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.
Rest assured, I will protect your companions.
서리 딜러들이 워낙 딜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세팅 잘 해보시고 삼백 층까지 꼭꼭 깨보세요. 그리고 안 깨지는 판이 있으면은 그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. 제가 한번 최대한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.